시작합니다. 1번 문제, 불러놓기를 8원이요, 2원이요, 3원이요, 1원이요, 3원이면 2번 문제, 불러놓기를 9원이요, 1원이요, 3원이요, 2원이요, 5원이면 3번 문제, 불러놓기를 8원이여, 5원이여, 3원이여, 2원이여, 9원이면. 4번 문제, 불러놓기를 3원이여, 3원이여, 2원이여, 5원이여, 8원이면. 5번 문제, 불러놓기를 7원이여, 2원이여, 5원이여, 3원이요, 3원이면. 6번 문제, 불러놓기를, 3원이요, 2원이요, 5원이요, 4원이요, 1원이면. 7번 문제, 불러놓기를, 3원이요, 9원이요, 3원이요, 4원이요, 2원이면. 8번 문제, 불러놓기를, 7원이요, 2원이요, 5원이요, 3원이요, 9원이면 9번 문제, 불러놓기를, 4원이요, 3원이요, 4원이요, 8원이요, 6원이면 10번 문제, 불러놓기를, 5원이요, 4원이요, 5원이요, 3원이요, 2원이면, 수고하셨습니다.